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4일 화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울산시가 올해 시정 운영 목표로 회복과 미래, 도약을 내걸고 이를 위한 9대 중점 과제도 발표했습니다. 올해 선도형 경제 도약과 초광역 상생발전, 또 시민 행복가치 확산에 주력하겠다는 방침인데요. 김용환 기자가 자세히 보도합니다.
울산시가 정한 올해 시정 운영 목표는 회복을 넘어 더 나은 미래로 힘찬 도약입니다. 그리고 9가지 중점 추진 과제를 발표했습니다. 먼저 부유식 해상풍력과 수소 등을 기반으로 우리나라 청정에너지 수도로 도약하는 데 전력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탄소 중립을 핵심으로 한 세계 시장 재편 과정에서 울산이 에너지 선도 도시로 도약해가는 중요한 동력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공정한 노동전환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경제 고용 동향 분석센터 신설 등을 통해 경제와 고용위기 대응 시스템을 고도화할 계획입니다. 울산페이와 울산몰, 울산페달 등 지역의 전자상거래를 활성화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방침입니다. 울산은 국가 균형 발전의 새로운 전략인 초광역 협력 강화를 선도하는 데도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해오름 동맹과 동해안 발전 포럼 등 상생협력 협의체를 활성화하고 광역철도와 외곽순환도로, 도시철도 등 교통망 확충에도 심혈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맞춤형 공공주택과 신혼부부와 청년, 장애인과 고령자에 대한 주거복지 실현에도 힘쓸 예정입니다. 특히 울산의료원과 산재전문병원 등을 조속히 추진해 지역의 공공보건의료 기반 확충에 행정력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일상으로 회복이 가능한 한 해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JCN 뉴스 김용환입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원내대표가 어제 공동선대위원장직과 원내대표직의 사퇴를 선언했습니다. 김 원내대표는 의원총회에서 자신부터 쇄신에 앞장서겠다는 마음을 먹었다며 선대위직과 당직을 내려놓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원내대표는 우리 모두가 완전히 쇄신해서 겸허하고 낮은 자세로 새 출발하는 각오를 다져야겠다는 생각을 확고하게 마음속에 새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원내대표는 이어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후임 원내대표를 선출해 인수인계한 다음 대선 승리만을 위해 힘쓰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선호 울주군수가 최근 은화에서 메달로 변경하겠다고 해 논란이 되고 있는 영남알프스 구봉 완등 인증 기념품을 기존 은화와 같은 품질의 은화형 메달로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군수는 어제 신년 기자간담회에서 영남알프스 구봉 완등 기념품을 둘러싼 논란에 대해 사과하며 아직 기념품을 받지 못한 완등자 2만 명과 올해 완등자 3만 명 등 5만 명에게 은도금 메달이 아닌 기존 은화에 버금가는 품질의 은화형 메달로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무엇보다 품질 보장과 안정된 지급을 위해 조폐공사에 제작을 의뢰하는 방안을 협의 중이라며 이를 위해 당장 다음 달 추경안을 올려 빠르면 오는 4월이나 5월에는 구봉 완등 기념품을 지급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울산시와 5개 구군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을 위해 올해 3,775억 원의 경영안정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중소기업에 2,485억 원, 소상공인에 1,290억 원이며 지난해보다 400억 원가량 증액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일자리 창출 실적이 30% 이상인 기업에 가점을 부여해 지원을 강화하고 30년 이상 모범 장수기업에는 금리를 우대해줄 계획입니다. 또 소상공인의 경우 지원 한도를 1,000만 원 상향하고 신용도가 낮은 소상공인들을 위해 중신용자 구간 할당제도 시행할 방침입니다. 지난 한 해 울산 지역 소비자 물가가 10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연간 소비자 물가가 2.5% 올라 지난 2011년 4% 상승 이후 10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소비자들의 체감 물가를 설명하는 생활물가지수는 연간 3.3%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주군이 행정안전부가 주관하는 2021년 지역발전 유공 인구 감소 대응 부문에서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울주군은 인구 유지와 유입을 위해 청년 일자리와 결혼, 건강한 노후 등 인생 전반에 걸친 참신하고 적극적인 정책을 추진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울산 인구가 역대 최고 유출을 보인 와중에도 울주군은 지난해 하반기부터 인구가 순유입을 기록하고 있다고 울주군은 설명했습니다. 개통 당시부터 동구 지역에서 꾸준히 요구해온 염포산 터널 무료화가 올해 하반기부터 실현됩니다. 울산시와 동구청이 각자 예산을 투입해 동구 주민의 요금을 대신 납부하는 건데요. 다만 대상자를 동구 주민으로 한정하기로 해서 형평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동현 기자입니다.
지난 2015년 개통한 염포산 터널입니다. 2.7km 길이 왕복 2차선 도로에 불과하지만 동구 길목을 막던 염포산을 가로지르며 지역 교통지형을 바꿔놨습니다. 문제는 통행료입니다. 민간 자본으로 건립한 염포산 터널은 소형차 기준 울산시가 200원을 지원하는 형태로 500원의 요금을 받고 있습니다. 터널 이용이 잦은 동구 지역 주민들이 개통 당시부터 무료화를 꾸준히 주장해왔지만 번번이 무산됐습니다. 동구 지역 숙원 사업이었던 이 염포산 터널 무료화가 올해는 실현됩니다. 울산시와 동구청은 동구 주민에 한해 염포산 터널 요금을 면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울산시가 80%, 동구청이 20%의 요금을 대신 부담합니다. 이 경우 울산시가 연간 41억 원, 동구청이 연간 7억 원가량의 예산을 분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리 주민들에 대한 그런 감정에 대해 가지고 인정을 해 주신다 대해 가지고 우리 주민들이 굉장히 앞으로 보람을 많이, 많이 갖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요금 면제는 관련 절차를 거쳐 올해 하반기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다만 수혜 대상을 동구 주민으로 한정하면서 형평성 논란이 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게 됐습니다. 현재 염포산 터널을 이용하는 동구 주민은 37% 정도로 추산됩니다. 이용자 절반 이상이 타구군 주민과 외지인인 겁니다. 울산시는 추후 타구군과의 논의를 진행하겠다며 전면 무료화 가능성은 열어뒀습니다.
구군하고 또 협의를 해나가겠습니다. 해서 가능하면 또 그 불균형 상황이 벌어지지 않도록.
염포산 터널이 전면 무료화될 경우 연간 최소 70억 원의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면 무료화에 따라 통행량이 증가해 추가 예산이 필요할 가능성도 높은 만큼 형평성과 예산 부담 문제 등을 두고 당분간 논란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JCN 뉴스 김동영입니다.
울산시와 동구청이 바다체험 관광도시 조성 등의 내용을 담은 발전 전략을 공동 발표했습니다. 동구청은 어풍대 스카이워크 건설과 방어진항 관광화 사업, 각종 일자리 복지 사업 강화 등의 내용을 담은 4개 분야 비전을 추진하기로 했고, 울산시는 이를 적극 지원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해부터 남구를 제외한 4개 구군에서 공동성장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울산시와 시의회, 교육청과 지역 여야는 어제 임인년 새해를 맞아 울산대공원 내 현충탑을 참배했습니다. 현충탑 참배에는 송철호 시장과 박병석 시의장, 지역 국회의원과 구군 단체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주요 인사들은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과 헌화, 분향 등을 하고 새해 환담을 나눴습니다.
울산시와 5개 구군 울산시 교육청과 지역 대기업들은 어제 2022년 임인년 새해를 맞아 일제히 시무식을 개최했습니다. 송철호 시장은 신년 인사를 통해 대변혁의 시대, 더 강한 울산을 만들기 위해 힘차게 출발할 시간이라고 강조했으며 범띠 공무원이 초광역과 경제산업, 복지 의료와 문화체육 등의 내용을 담은 실천 다짐서를 낭독했습니다. 현대차 정의선 회장은 메타버스 라이브 스테이션 무대를 통해 가능성을 고객의 일상으로 실현하는 한 해로 만들겠다고 밝혔고, 현대중공업 한영석 대표이사는 울산 본사에서 시무식을 갖고 올해가 50년이 되는 해라며 안전 최우선과 초격차 기술 확대, 화합과 상생의 기업 문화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울산시당은 어제 신년 하례회를 열고 대선과 지방선거의 필승을 다짐했습니다. 박향로 총괄선대본부장은 임인년 새해가 대선과 지방선거 필승의 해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민주당은 올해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잡아야 한다는 득시무태의 입장으로 울산 대선 전략 마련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최근 선거구별 주요 지점에 정당 선거사무소를 설치했으며 선출직에 대한 의정평가에 돌입했습니다. 울산보건환경연구원이 환경부와 공동으로 지역 국가산단을 상대로 대기 오염에 대한 계절관리제 합동점검을 벌입니다. 합동점검반은 1월부터 3월까지 유해 대기 측정 차량과 드론 등 첨단 감시 장비를 동원해 울산 미포 국가산단과 온산 국가산단 내 사업장들의 유해 대기오염물질 배출 위반 여부를 점검합니다. 울산시는 이 기간에 배출가스 5등급 차량 운전 제한과 행정기관 차량 2부제 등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울주군 청량읍의 고등학교 신설을 요구하는 지역사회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도 이러한 요구에 공감하고는 있지만 교육부 중앙투자 심사를 통과하기가 쉽지 않아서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현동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주군 6개 읍 가운데 유일하게 고등학교가 없는 청량읍. 울산시의회와 청량읍 주민들이 청량고등학교 신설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들은 청량읍 덕하지구의 대규모 아파트 건설로 인구가 계속 늘 걸로 예상되는 만큼 고교 신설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3,000세대가 더 분양될 예정이고요. 이렇게 아파트 세대가 들어오면 청량읍이 12,000세대로 성장할 것 같은데 울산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울주군 청량읍에 고등학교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학교 신설에 울산시 교육청도 공감하는 입장입니다.
시교육청은 세인고가 오는 2월 말 폐교되면 청량읍 지역 학생들의 통학 불편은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고등학교는 울산 지역 전체가 단일 학군으로 전체적으로 보면 학생 수가 줄고 있어 교육부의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하기가 쉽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면서도 인근 남구 지역 고교 이전 재배치를 최우선 방안으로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건물 안전진단 D등급을 받아 학교 이전 신축이나 개축을 고려하고 있는 삼일여고의 청량읍 이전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제 삼일여고나 이런 사립들이 그쪽으로 어디 지역으로 학교를 이전해주면 가장 빨리 학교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죠, 사실은.
사립고등학교인 삼일여고는 최근 새로운 재정 기여자를 선정하고 개축이나 학교 이전 등의 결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 하지만 삼일여고는 개축보다 학생 수요가 많은 북구로의 이전 신축을 내부 방침으로 정하고 있어 울산시 교육청의 고민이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JCN 뉴스 이연동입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안전한 학교 만들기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시교육청은 안전한 교육 환경 조성과 안전문화 확산을 위해 2022년 학교 안전사고 예방 계획을 세우고 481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5대 분야 13개 과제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5대 분야는 학교 안전사고 예방정책 추진 체제 강화와 학교 안전교육 역량 제고, 학교 안전사고 예방활동 강화, 안전한 학교 문화 조성, 학교 안전망 구축 등입니다. 남구청이 새해를 맞아 2030 남구 비전을 선포하고 5대 분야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남구청은 어제 시무식에서 울산 중심 행복남구 풍요로운 삶과 꿈이 이루어지는 행복도시라는 비전을 발표하고 일자리 풍년도시와 포근한 행복도시, 신나는 소비도시와 편안한 힐링도시, 그리고 따뜻한 희망도시 등 5대 분야 계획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태화강역에서 신봉로터리까지 중심 업무지 구축과 고래문화특구에서 삼호철새공원까지 수변 관광축, 산업혁신거점축 등 3개의 중심축을 개발하는 도시공간 전략도 함께 제시했습니다. 남구청이 지역의 아름다운 풍경 9곳을 울남 구경으로 선정하고 관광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울남 구경으로 선정된 곳은 서남호수공원의 4개와 궁거랑 벚꽃길, 남산 12봉 가을 풍경과 장생포 고래문화마을 오색 수국정원, 삼호철새공원 떼까마귀 군무와 울산공단 야경 등입니다. 남구청은 구경가자 울남 구경이라는 주제로 온오프라인 이벤트를 통해 구경을 널리 알리고 관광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중구청이 새해를 맞아 생활 폐기물 수거체계 개선 등 32건의 다양한 신규 시책을 시행합니다. 중구청은 신규 시책으로 생활 폐기물 수거체계 개선과 공공체육시설 온라인 예약 시스템 구축, 출산가정 영아용 침대 지원 사업 등을 시행하고 산전 만화도서관과 어린이 역사과학체험관, 동학관 등의 시설을 개관 운영합니다. 중구청은 올해 혁신중구 새로운 시작이라는 목표 아래 기존 사업과 신규 시책들을 적극 추진해 주민이 행복한 살기 좋은 중구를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한국동서발전이 올해 탄소중립 이행 원년을 맞아 전력산업에서 쌓아온 경험과 역량을 토대로 에너지 전환을 본격화하기로 했습니다. 김영문 동서발전 사장은 어제 신년사에서 신재생 신사업 확대와 상생협력, 조직문화개혁 등 안전한 일터 조성을 통해 친환경 에너지 전환 선도 기업으로의 도약을 본격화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이를 위해 에너지 전환과 효율화를 위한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고 기술 개발 등을 통해 신재생에너지 신사업에서 성과를 낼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